안녕하세요. 한사영입니다. New위닝스토리 영어식 사고훈련 동사편 두 번째 영상에서는요. 지난번에 배운 이어동사 만드는 원리를 up down에 적용하는 훈련을 더 해볼게요. 오늘 배우는 up down은 크게 두 가지 상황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올라가고 내려가는 이동이 있는 경우와 이동은 없고 제자리에서 내 몸만 일으키거나 눕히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상황을 먼저 볼게요. 이어동사, 즉 물리적 움직임을 나타내는 서술어를 표현하는 방식은 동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실제 이동 방향을 나타내는 전치사가 중요하다고 했죠. 동사 자리에는 움직임을 표현하는 기본 동사 get을 쓰거나 특별히 구체적인 모양새를 강조하고 싶으면 해당 동사를 써서 표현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특히 up down 같은 경우 뒤에 단어를 바로 붙이면요. 무엇을 따라서의 뜻이 생긴다는 거 하나 더 챙겨둘게요. 무슨 말이냐 하면요. 나는 언덕을 따라서 내려갑니다. 이런 표현이 down the hill처럼 down 뒤에 단어를 붙이면 무엇을 따라서의 의미가 바로 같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때도 움직임에 별다른 특징이 없으면 get을 쓰면 되고요. 내가 생각하는 기준점에 가까워지면 come down the hill 이렇게 쓰면 되고, 내가 생각하는 기준점으로부터 멀어지면 go down the hill 쓰면 돼요. 이거 헷갈리시면 그냥 다 get을 쓰시면 됩니다. 또 해볼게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갑니다. 그럼 무엇을 타고 올라가다 할 때 올라가니까 up이고 무엇을 타고 또는 따라서의 표현으로 up the 사다리만 해주면 되죠. 사다리는 the ladder 이고요. 별다른 움직임의 특징이 없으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I get up the ladder 라고 하면 되겠죠. 그런데 움직임의 느낌을 좀 더 살리는데 사다리는 보통 이렇게 수직으로 붙어있는 사다리 같은 경우는 밀착해서 기어 오르는 느낌이 나잖아요. 이걸 좀 더 강조해서 표현하고 싶으면요. I climb up the ladder 라고 하면 됩니다. 굴뚝을 타고 내려갔어요. 이런 일 잘 보기 힘들지만 뭐 산타 할아버지라고 생각하고요. 자, down the 굴뚝, chimney라고 하면 되죠. 이때도 별다른 움직임의 특징이 없으면 I get down the chimney. 자, 그럼 밀착해서 기어 내려왔다를 강조하고 싶으면요. I climb down the ladder 하고 우리 신나게 문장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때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사전으로 climb 동사를 공부하신 분들은 climb은 오르다의 뜻으로 알고 계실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 동사는 사다리 혹은 엄홍길 대장님이 하는 암벽 등반 같은 걸 오를 때 climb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물리적 움직임에 관한 서술어는 동사가 절대적인 게 아니고요. 방향 전치사가 뜻을 결정합니다. 이때의 동사는 모양새를 표현해 준다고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참고로 영어에서 동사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만큼 절대적이지 않은 상황을 좀 더 보여드릴게요. 가끔 사전에서 전혀 동사의 의미가 없는데 그 단어가 동사로 쓰여서 문장이 만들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I cupped my hands. 이 경우 컵은 우리가 알고 있는 진짜 그 컵이에요. 이게 동사는 아니죠. 그렇지만 만약에 얘가 이 동사 자리에 쓰였다 하면 적당히 컵과 관련한 모양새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우리 물 받아 마실 때 컵 없으면 손을 컵 모양으로 만들죠. 내가 손을 컵 모양으로 만들었다. 이 정도로 문맥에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비슷한 경우로 I spoon the sauce. 스푼은 우리 숟가락이죠. 얘도 동사의 뜻이 전혀 없어요. 그런데 얘가 동사로 쓰였다 하면 숟가락 가지고 적당히 뭔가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문맥에 따라서 숟가락으로 소스를 떠 넣거나 아니면 피자 도우 위에 숟가락 같은 걸로 이렇게 숟가락 그 뒤에 동그란 부분 있죠? 그 면으로 펴서 바르거나 하는 식으로 문맥에서 스푼을 갖고 어떤 모양새를 만드는 게 동사로 쓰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올려드린 동사편 영상을 보신 분의 댓글도 좋았는데요. 여기서의 grow는 smaller하게 이 변하고 있는 상태를 의미하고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사전에서 배운 것처럼 꼭 커지다의 뜻이 고정되어 있지 않아요. 아까 climb 설명한 것과 비슷하죠. 이처럼 동사편 공부할 때는 서술어에 있어서 동사에 좀 더 유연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몇 개만 더 복습해 볼게요. 새가 날아서 올라갔어요. 올라가는 건 up이고 날아가다 모양은 fly니까 합쳐서 쓰시면 되겠죠. The birds flew up. 고양이가 나무를 타고 뛰어 올라갔어요. 그러면 뛰다 모양새는 run이고 올라가다 up이고요. 나무를 타고 하면 바로 뒤에 up the tree 붙여주면 되겠죠. The cat ran up the tree. 나뭇잎이 떨어졌어요. 그냥 떨어지다의 움직임을 표현할 때 the leaf got down만 하셔도 되는데요. 이 떨어지다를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fall을 썼습니다. 그래서 the leaf fell down 하면 나뭇잎이 떨어졌어. 자, 이번에는 제자리에서 내 몸만 일으키고 낮추는 것을 볼게요. 우리 사실 평소에 알고 있는 단어들이 많아요. 요거는 아예 세트로 다들 잘 아시는데요. 일어나다는 stand up, 앉다는 sit down, 눕다는 lie down처럼요. 그럼 제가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I sat up은 무슨 뜻일까요?
앉다와 일어나다가 함께 들어있네요. 일반적으로 앉다는 sit down인데 앉다를 sit down과 연결해서 생각하신 분들은 무의식 중에 서 있다가 앉는 경우만 생각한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 누워있다가 몸을 일으켜 앉을 수도 있죠. 그래서 I sat up은 침대에 누워있다가 몸을 일으켜 앉을 때 쓰기도 하고요. 여기까지 설명드리면 그래 뭐 신기할 순 있겠지만 내가 뭐 침대에 누워있다가 몸을 일으키는 경우 얼마나 쓰겠어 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이 개념 우리가 정말 익숙하게 쓰는 표현에 들어있어요. 바로 윗몸 일으키기. 아예 굳어진 표현으로 sit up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때는 표현이 굳어져서 I did sit-ups 라고 하면 됩니다. 우리 sit-up이 나왔으니까 오랜만에 의문문 복습 한번 해볼까요? 복근 생기려면 몇 개나 해야 하니? 궁금한 거 첫 번째 박스에서 다 몰아줘야 된다고 했었죠? How many sit-ups should I do to get abs? 연속으로 복근 몇 개까지 할 수 있니? 몇 개까지 전부 다 앞쪽에 첫 번째 박스에 넣어주고요. How many sit-ups can you do in a row? 연속으로 같은 표현은 끝에다가 붙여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이거 아직까지 애매하신 분들은 다시 말문트기 의문문 연습 한번 복습해 보세요. 자, 그럼 이제부터는 구체적인 모양새를 표현해 주면서 서술어를 풍성하게 만들어 볼게요. 자, 그냥 앉는 거 말고요. 나는 쭈그리고 앉아요. 그때 쓸 수 있는 표현이요. I crouch down, I squat down 이라는 단어들이 있어요. 이 쭈그리다의 모양새를 표현하는 동사들인데요. 특히 이 squat이라는 단어는 낯선 것 같지만 좀 다른 맥락에서 아주 우리가 익숙하게 쓰고 있습니다. 바로 스쿼트 자세 할 때 쓰는 단어와 같은 단어예요. 너무 피곤하거나 힘이 빠져가지고 나는 털썩 주저앉아 라고 얘기를 하고 싶으면요. I plop down. 그러면 내가 또 뭔가 떠오르는 게 있거나 기운이 넘쳐서 벌떡 일어났어요. 이런 표현을 하고 싶으면요. 뛰다와 관련된 표현을 쓰면 됩니다. I leap up 또는 I jump up. 자, 이제 또 다른 우리말 서술어에 해당되는 표현을 좀 더 정리를 해볼게요. 나는 넘어졌어. 이 넘어지다의 표현도 특별한 게 없어서 I fell down만 써서 표현을 합니다. 엎드려. 이 엎드리다 우리말의 이 서술어에 해당되는 영어 단어는 정말로 없어요. 이때 얘네들은 그냥 get down 이라고 합니다.
산이 무너졌어. 무너지다에 해당되는 이 collapse 같은 동사를 생각하셔도 좋은데요. 간단하게 the mountain fell down 이라고만 하셔도 됩니다. 이제 점점 서술어를 내 맘대로 풍성하게 표현하는 방식에 익숙해지고 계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up down의 신기한 뜻을 좀 더 추가로 설명해 드릴게요. 이걸 모르면 의외로 원어민들이 말할 때마다 답답함을 느끼게 되고 굉장히 간단한데 이거 알기만 하면 그들의 감각으로 바로 알아들을 수 있는 원리입니다. 감사합니다.